자, 일단 네, 무조건 고급 손전등 채, 챙기시고, 온, 그리고 온도계, 온도계 챙기시고, 하나는 아무거나 챙기셔도 돼요.
손전등, 온도계, 카메라. 열쇠 가지신 분.
또 파트라시아인가? 파트라시아? 그리고 이게 잘 걸리는 좀 spawn 지역이 있거든요. 특히 여기 파트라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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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라시아. 여기 아니면 대부분 이 층. 파트라시아, 파트라시아, 파트라시아.
여기, 여기, 여기. 이 방, 이 방.
여기가 어디요? 여기 어디?
이 층이요?
예, 주방 쪽 여기 안. 십이 점 삼 도 떴어요.
주방 쪽?
십이 점 삼 도.
아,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파트라시아. Can you speak?
아니, 여기 온도 십일 도 아닌데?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십이 점 삼이 떴어요, 방금. 이게 천천히 내려가서 이따 다시 내려갈 거예요.
아, 이거 맞아요. 예, 여기 맞아요. 어, 맞네요. 주파수.
에이, 파트라시아? Can you hear me, 파트라시아?
막 의심, 의심하면 못 써요.
어, 주파수랑 writing 지금 두 개 했어요.
Writing.
Hey, can you hear me? 파트라시아? 파트라시아? Can you hear me? Hello? 오, 응답했다, 응답했다. 응답했어.
이엠에프, 손자국, 서늘함.
응답했어요.
네, 알아요. 이엠에프랑 손자국이랑 서늘함만 확인하면 됩니다.
My God.
네. 이엠에프 가지고 갈게요.
여기서 이제 아이템 다 버려요. 그냥 아이템 다 버리고, 네, 여기다 다 버리고 새 거 들고 오면 됩니다. 이엠에프랑 손자국이랑 서늘함만 챙겨도 되니까 cam은 필요 없고요. 이엠에프 이엠에프 챙겼고, 손자국은 이거 유브이 라이트, 유브이 라이트 챙기시, 챙겨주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도계도 아까 거, 그냥 그 자리에 버리고 오시면 되는데,
잠시만, 이거 왜 안, 왜 안 챙겨지지, 이거?
그거 지금 온도계, 온도계 들고 있어서 그래요.
무건 아까 버리고 왔는데.
Handprint, handprint.
아, 오케이.
아, 안 되는데? 뭐지? 아, 다시 버리고 올게요, 온도계 그냥.
아니, 아니야, 됐어요. 우리 다 찾았어요. 다 찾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손자국, 손자국.
저 이거 사진 찍을게요, 손자국.
향초.
아니, 각도가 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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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래로 내려주세요. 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십자가 어딨죠? 십자가?
제 안에다 내려놨어요.
오케이.
저 이 층 안 가보셨죠, 다들?
일단 향, 야,
Ouija board 있는지 보고 올게요.
어, 서늘함.
오케이.
서늘함이라고요? 이거 향초일 텐데요?
이거, 이거 향초예요.
아, 향초구나. 아, 아, 이거 잘못 봤어요.
네, 이거 향초고.
미안.
아, 십자가 왜 들고 다녀? 십자가 그거 왜 들고 다녀? 그, <laughs> 그 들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일로 와요, 빨리.
그거 근데 들고 다녀도 된대요. 근데 설치가 더 나아서 그렇지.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래요?
코드 뜯어본 사람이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럼 믿어야죠.
Hello.
도발해볼래요? 도발? 도발? 영어 욕 잘하죠?
Oh no. Holy shit.
오너? 홀신? 이분, 이분, 이분. 영어, 영어 욕 하실래요? 영어 욕?
Hey, hey, your mother is suck.
여기 들어가서, 들어가서, 어, 오케이. 들어가서, 들어가서.
<laughs>
들어가서, 들어가서, 들어가서.
Hey, hey, motherfucker.
들어가서. 쫄지 말고.
Oh my god!
들, 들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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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빨리, 담력훈련, 담력, 담력훈련.
Oh sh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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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담력훈련.
<laughs>
<laughs> 담력훈련. 담력훈련.
Okay, okay, okay.
안 죽어요, 안 죽어요.
Hey, hey, you suck, motherfucker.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혼자, 혼자. 어.
Fuck you! Oh my god!
<laughs>
어, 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빨리 빨리. 아이고, 사진 사진 찍었음?
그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인데, 아니, 손자국 아까
여기 손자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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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국,
손자국
찍은 거예요.
손자국, 손자국.
이미 찍었음.
아, 찍었어요? 아,
이거 유령 그 아까 이벤트예요. 그거 찍으면 점수 주거든요. 빨리.
아 사진 줘봐요. 내가 한번 찍어볼게.
어, 여기, 여기, 여기 사진기 아래, 아래 있어요.
찍어볼게. 좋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여기 있다.
아래, 아래, 아래. 아, 오케이. 어, 들어가서 혼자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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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아, 문을 열어줘, 문을 열어줘.
아, <laughs> 안 돼요. 담력훈련, 담력훈련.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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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Hey, your suck face, okay?
<laughs>
아니,
Your face is suck. Hey, ghost, come on. Hey, coward. Come on, come on, man.
어, coward, coward 왜요?
Oh shit, motherfucker, motherfucker.
깜짝이야.
나왔어요?
어, 바, 바로 앞에 있어. 대머리 여성, 대머리 여성, 대머리 그 높아진 여성.
그거 찍었어야죠. 찍었어야죠. 찍었어야죠.
아, 안 찍혔어. 안 찍어. 안, 안 뜨더라고.
아, 오른쪽 클릭해야 돼요. 다시 들어가요.
눌렀는데.
오른쪽 클릭.
아, 오른쪽 해야 돼요?
에, 다시 들어가요.
아, 내, 내 바로 앞에 있었는데, 그때?
다시, 다시 들어가요.
<laughs>
아직 헌팅 아니에요. 헌팅 아니에요. 이벤트, 이벤트. 헌팅이면 알려드릴게요.
Hey, come on.
화이팅!
Come on, man. Hey, woman. Hey, coward. Hey, coward.
Coward. 겁쟁이.
Hey. Hey, come on, man.
에이, 에이, 겁쟁이?
뼈가 없어요.
Hey. Your money is also my, my bank case, okay?
아니.
Hey, fuck up. Hey.
아, 개웃겨.
Hey, come on, asshole. Come on.
<laughs> 어, 야.
Come on, man. Come on.
와.
Hey, coward. Hey. Your mom is Nazi, okay?
아, 너무 재밌네.
Hey, where are you? Hey. Hey, motherfucker. 아, 응답 안 하는데? 이제?
정신력이 너무 높은가? 우리 정신력 어떻게 돼요?
지금 어, 다 삼십 퍼센트대고 인싸님이 이십오.
아, 아, 아 인사인 들어가자. 인사인 들어가자. 욕하자. Let's go. 다음 차례, 다음 차례. 빨리, let's go.
거절, 거절.
아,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주변 주, 주황색이네. 아, 촛불이구나.
제가 불러볼게요. Hey, fucking asshole. You motherfucker. Son of a bitch. Son of a bitch. Fucking pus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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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nt, cunt. Bastard. <laughs> 얘 막 물건 던지는데? Bastard, bastard, bastard. Cunt, cunt, cunt. Pussy, pussy, pussy. 불 켜지 마. Turn off the light, turn off the light. Come on, kill me, kill me. Kill me. You motherfucker. Come on. Come on. Hey, let's fight, let's fight, let's fight. Let's fight.
십자가 공격 미션 깨졌어요.
어, 그러면 끝 아닌가?
네, 끝이에요, 끝.
갑시다.
퇴근, 퇴근.
Let's go. 어때요? 쉽죠?
아, 아까 사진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아, 쉽긴 한데 아까 귀신 바로 앞에 저 세 번이나 나타났거든요, 저 앞에.
에, 까비, 까비. 에, 이벤트, 이벤트.
두 마리 먹혔는지. 아, 아깝다 진짜.
도발 아주 좋았어요. 출발할게요. 찍었죠?
예.
Spirit?
아, 아직 아직 기다려봐. 안 찍었어요.
증거, 증거는 안 써도 돼요. 그냥 spirit만 쓰면 됩니다.
스피? 오케이. 예, 스피 썼어요. 아, 한 명 두고 왔네. 아, 이거
Welcome back. There's some jobs ready for you.
왜 이렇게 점수를 안 주지?
어, 전 줬는데요?
아, 점수 별로 안 줘서.
백오십 달러만.
아, 아까 쫄아가지고 사진 못 찍으셔가지고 점수 별로 안 줬네.
아, 저요? 아, 사진 찍을 뻔했네.
<laughs>
아, 아깝다. 나 세 번이나 봤는데, 씨.